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예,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이월 육일 목요일 예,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좌를 안 올렸어요? 아, 그러네. 예, 예, 고까지만. 예, 잠깐만요. 올려드릴게요. <laughs> 계좌를 안 올려드렸어요. 네. 네, 올려드렸습니다. 음, 보시고. 예, 의견이 분분한데, 예, 어, 이월 달 셋째 주까지는 좀 있어 봐야 된다. 단기적으로, 어, 미국 관세 전쟁에 대한 결과가 어느 정도 나올 때까지는, 뭐, 예를 들면 이월 십일 중국하고 어떻게 될 거냐. 또, 어, 한 달 연기된, 어, 멕시코, 브라질, 멕시코죠, 멕시코. 멕시코하고 브라질이 아니고 캐나다. 예, 멕시코하고 캐나다. 뭐 이쪽 한 달 연기된 거, 뭐 등등 또 추가적인 관세 부과가 있겠죠. 그래서, 어, 조금 이 조정이 진행되고 있는 거, 예, 요런 조정의 기간이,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예, 한 육 개월 정도 조정이 육 개월 조정, 그 다음에 고점과 저점의 구간이, 예, 이십오 퍼센트 하락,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있었고, 기간이 백칠십오 일, 백칠십오 일 정도가 있었는데요. 예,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 어, 한 두 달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어, 작년 십이월 달부터 십이월, 예, 그 다음에 일월, 예, 지금 이월도 진행 중인데 과연 몇 개월 정도 진행될 거냐, 육 개월이냐 삼 개월이냐, 어, 이런, 이런 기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행정명령이 부과가 돼서, 예, 미국의 국부펀드, 국부펀드를 만들었는데 조성을 한다. 예, 앞으로 구십 일 이내 어떻게 운영할 건지 구십 일 이내 국부펀드 계획을 발표할 것이다. 편성할 것이다. 과연 비트코인이 여기 들어갈 것이냐. 그러면 예, 지금 이월 달이니까 이월에서 삼월, 사월, 오월, 예, 오월 초, 오월 초까지는 국부펀드 비트코인 비축 여부가 결론이 날 텐데, 예, 그러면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육 개월 조정을 마치고, 예, 행정명령에 미국 국부펀드에서 앞으로 구십 일 이내 결론이 나서 비트코인 비축한다. 그래가지고, 예, 박스권을 탈출하는, 예, 그런 상승이 나올 건지. 그래서 앞으로, 예, 앞으로 석 달을, 앞으로 또 구십 일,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지루한 장을 버티고 가야 되는 건지. 아이고, 예, 이, 이거 두 달 버티는 것도 힘든데 앞으로 다섯 달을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작년 같은 고통을 또 겪어야 되는 거냐, 뭐 이런 조금 거시기한, 예, 전망도 있는 거고요. 아니다! 예, 개나리 꽃피고 진달래 피고 삼월부터 날아갈 것이다. 뭐 이런 의견도 있어요. 예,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 아침에 끝난 미국 증시 삼 대 증시 모두 다, 예, 좀 초반에는 좀 부진했지만 결국은 또, 예, 삼 대 증시 모두 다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증시는 잘 차고 올라오려고 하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조정을 마무리하고 삼 일째 짝짝짝, 예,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금값이 이천구백 달러까지, 예, 터치가 되면서 확실한 안전자산으로, 예, 금값, 금선물 이천구백 달러, 삼천 달러까지 터치가 나올지, 예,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예, 유가는 칠십일 달러까지, 칠십 달러 초반까지 떨어지는, 예, 그런 부분. 예, 뭐 미국의 유가 재고 뭐 있다, 뭐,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고, 비트코인 가격은 예, 앞에서 뭐 부정적인 전망이 있고 구만 육천 달러까지 다시 예, 떨어지는 모습인데, 구만 달러 초반에서 V자 급반등이 나오고 질질질질질질 예, 십만 달러까지 다시 회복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구만 구천, 구만 육천, 예, 요 정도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조금 쉬고 있는, 예, 박스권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다행히도, 예, 다행히도, 예, 이더, 이더가 좀 그나마, 예, 이더 관련 코인들, 이더가 조금 꾸물꾸물꾸물, 예, 이더 쪽 매수가 트럼프 일가 또 여기저기서, 어, 이더 매수가 있었다. 뭐 그런 것이 시장에 반영되면서 이더 가격이 꾸물꾸물, 예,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은 빠지고 있지만 이더가 조금 그나마 <laughs> 예, 희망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예, 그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거 큰 건 없고, 과연 비트코인 가격, 예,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조금 왔다 갔다 계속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간밤에 나온 뉴스들 한번 쭉 보시면, 예, 반등 시도 무산되고 주식시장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부분, 암호화폐 부분은, 예, 아직은, 예, 시원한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예, 블록렉 이더리움 하락 시 매수를 했다. 예, 현재 오조 삼천육백억 원어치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이더가 조금 그나마, 예, 희망을 주고 있는 거, 예, 괜찮다라는 거고요. 예, 미국이 그동안 바이든 정부 때, 예, 미국 은행들 암호화폐에 대해서, 예, 부정적, 예, 부정적인 의견을 줘서, 예, 암호화폐 활동에, 예, 좀 어려운, 예, 그런 부분이 좀 있었었는데요. 예, 음, 가이드라인을 개정할 예정이다. 예, 트럼프 정부로 바뀌면서 미국 은행들, 어, 암호화폐 활동 허용하는 쪽으로 바뀌는 것도 분위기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 예. 비트코인 가격 다시 폭락할까? 예, 구만 달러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뭐 그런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주기에는 평균적으로 하락을 보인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까지 하락을 보였고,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강세 주기 동안에는 평균적으로 이십삼 퍼센트, 예, 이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였다라고 하는데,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다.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변동이 확대되는 게 아니고요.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서, 예, 시장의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예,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예, 예를 들면 이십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예, 요런 데가 평균적으로 한 십이 퍼센트, 예, 그렇게, 어, 최근에 하락폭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예, 지금 작년 기간 이십육 퍼센트, 예, 고점 대비 저점 이십육 퍼센트, 지금은 더 작죠? 예, 지금은 이십육 퍼센트가 아니고, 예, 여기 하락폭으로 보게 되면 그때보다는 지금 낮은, 낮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예, 구만 이하 다시 내려갈 수 있지만 구만에 머무른 게 아니고 갔다가 튀어 올라오고 갔다가 튀어 올라오고, 그래서 구만 달러 이하로 내려가는 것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도 된다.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어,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앞에서도 구만 달러가 일시적으로 붕괴되는 일이 있었지만 빠르게 회복되는, 예, V자로 급반등이 나오는 그런, 어, 장들이 많이 연출이 되는데, 왜 그러느냐? 예, 여기저기 매수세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이십오 년 삼월 이후에 비정형적으로 비트코인 강세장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있어요. 예, 앞으로 몇 달 동안 두세 달 더, 오월 달까지, 예, 사월 말 오월 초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아니다. 예, 삼월 이후에 또 비정형적으로 또 강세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 거니까, 예, 뭐 여러 가지 분석 기관에서 이런 분석도 있고 저런 분석도 있는데, 예, 아직 소매 투자자들은, 예, 시장에 유입이 안 됐는데, 마지막 불꽃놀이는 결국은 여러 개인들이 시장에 달려들어야 돼요.
예, 달려들어야 되는데, 이런 환경이 만들어지려면 지금 이십오 년 이런저런 상황을 보게 되면 조금 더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조금 더 여유를 가져야 돼요. 예, 삼월 이후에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여러 환경이 조성돼야 되는데, 예, 블랙록 유럽에서도 비트코인 예, 이티피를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출시되면 결국은 소매 투자자들이 시장에 참여가 더 늘어나겠죠. 이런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 엔지오 단체, 미국의 엔지오 단체, 예, 마찬가지로 전략적 비트코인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다라고 하는데, 예, 여기저기 예, 비트코인 사겠다라는 데가 더 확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고, 예, 스탠다드 차타드 트럼프 퇴임 전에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 갈 것이다. 이십팔 년 트럼프 임기 종료 전에 오십만 달러 도달할 것이다. 예, 왜 도달하느냐? 예, 어때, 어떻게 해서 결국은 뭐 비축자산 얘기가 되겠죠. 이티에프 도입 규제 완화, 트럼프 행정부, 어, 비축자산 뭐 이런 가능성, 이런 것들이 어, 비트코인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것이다. 어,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미국의 국부펀드 비트코인 투자 여부 구십 일 내에 제출을 해야 된다. 구십 일 내에 어떻게 어떻게 투자할 건지를 어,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요게 제출이 되면, 돼서 편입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예, 아무래도 시장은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이 희소성이 있으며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금과 같은 석유처럼 금융자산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어, 의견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예, 글로벌 억만장자 그룹 예, 육십억 달러 수준의 암호화폐 보유 중이고 비트코인 금 역할을 할 것이다. 예, 더 블록에 따르면 글로벌 억만장자 모임 타이거 이십일 설립자 마이크 소넬펠드, 예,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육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자산 보유 중이라고 말했고, 예, 여기 보게 되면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 전체 자산의 일에서 삼 퍼센트 수준인데 이런 것들이, 어, 여러 자산에 확산될 수 있다라는 거죠. 확산될 수 있다라는 거, 뭐 이런 측면에서 점점 점점 시장이 박스를 계속 보이고 있지만 결국은 예, 박스권 이후에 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예, 좀 불안불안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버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금융투자협회장, 국민, 금융투자협회장, 은행, 증권, 보험, 뭐 카드사, 뭐 증권회사 총틀어서 예, 투자협회장 간담회가 있었는데, 예, 국내도 이티에프, 예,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이런 의견인데, 뭐 빠르면 예, 국내도 비트코인 이티에프 연내 상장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어, 이런저런 분위기 조성이 예, 되는 거, 분위기 조성이 돼서 결국, 예, 결국 소매 투자자들이, 예, 소매 투자자들, 소매 투자자들이 예, 포모가 일어나는 거, 예, 예, 포모가 일어나는 거, 예, 여기저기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달려드는 그 시기, 예, 언제 될 것이냐라는 건데 기간적으로 조금 여유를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일-, 이게, 예, 여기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언제 끝날 것이냐라는 건데, 예, 여기서 육 개월, 예, 지금 이 개월, 삼 개월째 접어들고 있는데, 예, 뭐, 어, 길으면 사월 말에서 오월 초, 사월 말 오월 초, 예, 요때까지는 좀, 어, 여유를 가져야 된다. 빨리 올 수도 있겠지만 늦으면 사월 말에서 오월 초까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서, 예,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기대가 너무 크면 실망도 큰데 기대하지 않고, 어, 뭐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올라오면 선물 받은 기분이니까, 예, 조금 답답할 수 있는데요. 잘 버텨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월 육일 목요일장 힘차게 출발하시고, 예, 오늘 목요일이니까, 예, 오늘도 저녁에, 예, 야간 방송 통해서 또 저녁에, 예, 오늘 야간에 아홉 시, 예, 진행하는 것으로 아홉 시부터 진행해서 야간에 방송, 방송 진행할 테니까요. 저녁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저녁 시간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예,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